안녕하세요. 모닝 SNP입니다. 네, 모닝이 아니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하던 기본적인 루틴이 아니라 S.C.R, 선택, 집중, 반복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SNPE 3번 운동이 주 운동이 되고요. 거기에 버피 테스트, 그리고 1번 운동, 그리고 플랭크 자세까지 모두 접목해서 전신 유산소성 근력 운동을 해볼게요. 딱 5세트만 10분이면 됩니다. 자, 우리 3번 운동의 기대 효과가 바로 휜다리 교정, 그리고 무릎 변이 교정, 그리고 허리 근육 강화, 허리 통증 완화, 그리고 고관절 골반 교정, 거기에 가장 중요한 바로 힙업 효과까지 우리가 누릴 수가 있게 되겠고요. 거기에 버피 테스트나 플랭크를 통해서 코어 운동, 그리고 유산소 운동을 통한 체중 감량의 효과까지 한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3번 운동을 30초간 실시를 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시고요. 자, 손을 어깨 바로 옆에 놓으시고 팔은 상체에 부착하신 채로 상체만 들어 올리시면서 시선은 바닥을 보시고 천천히 내려갈게요. 팔 운동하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버피 테스트를 할 건데 저희가 벨트에 묶여 있으니까 먼저 상체를 들어 올리신 다음에 천천히 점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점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먼저 깍지를 끼고 1번 자세를 할 거거든요. 마치 스쿼트를 하듯이 바운스를 주면서 5번만 짧게 짧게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허리 들어주시고요. 넷. 무게중심 뒤로. 다섯. 자, 스쿼트의 효과도 있으면서 우리 허리 운동까지 가능한 바로 1번 자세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바닥으로 내려가서 플랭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기 자세. 자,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 어때요? 할만 하시겠죠? 자, 그리고 플랭크를 하실 때에는 이렇게 어깨가 들썩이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스트레칭의 레전드 강하나 강사님께서 플랭크 하는 영상을 올려주신 게 있어요. 제가 여기 카드에 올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 팔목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엘보 플랭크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녹화 방송이니까 my voice를 좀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제 10분 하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다리 접으시고요.
5초 후에 세트가 시작됩니다. 세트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더, 더.
세트를 완료하였습니다.
자, 손바닥 어깨 옆에 놓으시고요.
잠시 쉬었다가 할까요?
상체만 들어 올릴게요. 시선은 바닥. 하나, 둘, 셋. 팔은 상체에 붙여주세요. 넷, 다섯. 하시고 이제 버피 테스트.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계속해서 배에 힘 주세요. 넷, 다섯. 자, 이제 1번 깍지 끼고 바운스. 그래도 발가락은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엉덩이 힘. 넷, 다섯. 후. 자, 이제 플랭크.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꿇으시고 아기 자세. 자, 한 세트 했어요. 하실만 하세요? 자, 배에 계속 힘 주시고요. 저는 지금 화면은 안 보이지만 오른쪽에 거울을 두고 플랭크 자세 제대로 하는지 확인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동작하실 때 항상 거울 좀 가까이 두셨으면 좋겠어요.
5초 후에 세트가 시작됩니다.
자, 3번.
세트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더, 더.
세트를 완료하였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할까요?
자, 어깨 옆에 팔, 손 놓으시고요. 상체만 들어 올릴게요. 하나. 허리 힘이 아니라 팔의 힘으로 들어 올리세요. 둘, 셋, 넷, 천천히. 다섯. 팔 근육에 힘을 느끼시면서, 자, 이제 점핑 버피 테스트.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벌써 또 이렇게 교정이 되고 있네요. 셋, 됐죠? <laughs> 넷, 다섯. 자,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플랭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배에 힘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무릎 꿇으시고 아기 자세. 자, 다시 3번. 자, 2세트 했어요. 3세트째 할게요. 전 벌써 힘드네요.
5초 후에 세트가 시작됩니다. 세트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더.
세트를 완료하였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할까요?
자, 어깨 옆에 손바닥 놓으시고요. 상체만 하나, 둘, 셋. 손바닥 꼭 미세요. 넷, 다섯. 자, 좀 버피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1번. 자, 뒤로 깍지. 발가락 세우시고요. 자, 뒤로, 무게중심 뒤로. 하나, 엉덩이 힘. 둘, 셋, 넷, 다섯. 잠시 또 벨트 한 번만 묶을게요.
플랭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무릎 꿇고 아기 자세. 와, 세 세트 하셨어요. 땀이 나시나요? 자, 다시 3번.
5초 후에 세트가 시작됩니다.
두 개만 더 할게요.
세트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더.
세트를 완료하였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할까요?
자, 어깨 옆에 손바닥 놓으시고요. 손바닥의 힘으로 자, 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점핑 버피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1번 자세로 엉덩이 더 빵빵하게. 시작. 하나, 둘, 허리 세우시고요. 셋, 넷, 다섯. 자, 플랭크. 자리세 잡으시고 엉덩이 힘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꿇으시고 후, 아기 자세. 자, 이제 마지막 한 세트. 정말 짧고 굵게 땀을 쪽 빼는 거죠. 잠시만 저 벨트 한 번만 다시 묶을게요. 지금 이 짧은 시간 동안 세 번이나 다시 묶네요. 그만큼 효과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얼굴은 완전 엉망이네요. 운동하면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홈트가 편해요. 창피하니까. 나 혼자 보니까. 자, 3번 마지막 세트 준비할게요.
5초 후에 세트가 시작됩니다. 세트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더 허벅지 조이세요. 더 무릎 접어주세요. 발끝은 머리 쪽으로.
세트를 완료하였습니다. 코스를 완료하였습니다.
자, 우리의 코스는 아직 완료 안 됐죠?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조금만 더 할게요. 팔, 손 어깨 옆에 두시고요. 팔의 힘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점핑 버피 테스트. 하나, 둘, 셋. 많이 뛰지 않으셔도 돼요. 넷, 다섯. 자, 아이고, 벨트 다 올라왔었네요. 자, 1번. 자, 뒤로 깍지, 발가락 세우시고요. 앉습니다. 무게중심 뒤로. 하나, 엉덩이 힘. 둘, 셋, 넷, 다섯. 후. 자, 이제 마지막 플랭크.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배 힘 주시고요. 하나, 둘, 엉덩이도 셋, 넷, 다섯. 무릎 꿇으시고 앉기 자세.
자, 좀 땀을 쪽 빼고 싶다. 어떤 고강도의 <laughs> 제가 너무 얼굴이 추해서 고강도의 운동을 원한다 하실 때 이런 SCR을 꼭 해보시면 좋아요. 3번에 집중하지만 다른 동작을 접목해서 다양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에는 정말 실시간으로 다 같이 10개, 15개 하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콩콩콩.